여러분 안녕하세요. 줄리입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에게 제 소개를 좀 먼저 드리자면, 저는 아일랜드 더블린에 거주하고 있는 직장인 줄리이고요. 저는 아일랜드에서 지금 거주한 지 4년 반이 됐는데, 저는 처음에 아일랜드에 왔을 때 어학연수로 아일랜드에 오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연수를 마치고 대학교를 가고 직장 취업까지 아일랜드에서 한 상태인데, 제가 아일랜드에서 어학연수를 했던 그런 경험들을 공유해보고자 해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아일랜드 어학연수에 관련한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그때 음향이 굉장히 안 좋았어서 다시 이렇게 만들게 됐고, 이번 영상에는 음향이 잘 나오기를 바라며 제 어학연수 관련해서 경험을 공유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총 9가지 분야로 나눠서 아일랜드 어학연수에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 제가 어떻게 아일랜드로 어학연수로 오게 됐는지 계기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일단 호주로 워홀을 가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호주 워홀은 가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이제 후기라던가 팁 같은 거를 많이 접할 수 있었는데, 그때 제일 많이 들었던 말이 워홀을 가기 전에 영어를 떼고 가지 않으면 계속 영어를 쓰지 않는 그런 환경에서 일을 하고 온다는 그런 말을 많이 들었어서, 제가 워홀을 선택한 이유는 이제 돈을 모으는 게 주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영어를 쓰면서 일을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영어를 먼저 해야 되겠구나, 그럼 어학연수를 먼저 해야 되겠구나라는 걸 느꼈고, 그때 제가 한국 돈가스 집에서 일을 했었는데 그때 같이 일하던 언니가 아일랜드로 어학연수를 갔다 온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그 언니가 갔던 아일랜드, 그리고 그 언니가 다녔던 그 학원으로 바로 컨택해서 어학연수를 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학연수 전에 제 영어 수준은 어땠는지를 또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이제 영어나 언어 쪽에는 굉장히 흥미가 있는 편이었어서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도 영어 관련된 과외라던가 학원에서 일은 종종 했었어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영어 가르치는 일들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그 일을 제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그래서 영어에 자신이 없는 편은 아니었는데 스피킹이라던가 일상 영어가 굉장히 부족한 상태였어요. 그래서 진짜 시험 영어만 할 줄 알고 이제 한국에서 자주 나오는 영어 문법 시험만 잘 하는 편이었지, 진짜 의사소통을 한다거나 스피킹을 하는 거는 전혀 없었는데 못했었던 상황이라서 어학연수를 이제 결심을 했던 거였어요.
항공권으로 넘어가서 말씀드리자면 저는 일단 항공권을 선택을 했을 때 그냥 스카이스캐너에서 검색했을 때 제일 저렴하게 나오는 항공권으로 구매를 했는데 그때 그게 영국항공이었어요. 지금 생각해봐도 어이가 없는 게 영국항공이 막 저렴한 항공이 아닌데 그때는 그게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어서 제가 그냥 좀 일찍 예약을 해서 저렴하게 뜨는 건가 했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영국에서 셀프로 공항을 이동을 해서 새 공항에서 비행기 경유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전에도 되게 해외여행도 안 해보고 이랬어가지고 그런 것들 주의해야 할 거라던가 자세히 읽어보고 막 신경 쓰고 이런 거를 못했는데 그것도 또 그날 아일랜드로 처음에 혼자서 이렇게 유럽 땅에 한 번도 와보지 않은 곳에 아무도 없이 나 혼자 오는 그날 인천공항 체크인 데스크에서 그때 지상직 승무원분이 해주시는 말을 듣고 알게 된 내용이었어요. 진짜 시간도 굉장히 짧았거든요. 3시간이 채 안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그 시간 안에 다른 공항으로 이동해서 그 공항에서 다른 비행기를 타야 하는 조건이었어서 쌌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아무튼 70만 원 초에 왕복 항공권을 끊었었고 항공권 추천 관련해서는 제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어학원의 특징, 아일랜드 어학연수의 특징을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한국인은 아일랜드에 90일 동안 무비자로 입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입국 전에 이제 비자를 받아오실 필요는 없고 그것도 이제 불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냥 입국을 하시면 되는데 입국을 하실 때 공항에서 이미그레이션 인터뷰가 아주 짧게 있습니다. 그때 이제 학원 레터 보여주시고 본인이 지금 단기로라도 묵을 주소 같은 거 있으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처음에 그렇게 아일랜드에 입국을 하시면 되고, 아일랜드에 입국하셔서 이제 학생 비자를 받기 위한 비자 예약을 이민국에 하시면 됩니다. 그 비자 예약을 이제 정식대로라면 90일에 무비자가 만료되기 전에 해야 하시는 게 맞는데, 아일랜드 특히 더블린에서는 이민국 예약 잡는 게 쉬운 편이 아니어서 그게 넘어간다고 해서 크게 문제 삼거나 그러지는 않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으니 최대한 빨리 비자 예약을 잡으시면 될 것 같고, 비자에 관련된 영상도 나중에 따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세하게. 어학연수 하실 때 이제 학원에 들어가시면 레벨 테스트를 보는데 간단하게 듣기 쓰기 말하기 듣기 쓰기 말하기 읽기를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내 레벨을 elementary 초급, intermediate 중급, Upper Intermediate 중상급, 그리고 어드밴스드 상급으로 이제 나누는 편이고, 그 네 가지 중에서 선생님이 생각하기에 내가 속하는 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수업을 듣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제가 다녔던 학원들은 보통 한 달에 한 번씩 레벨 테스트를 다시 봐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었고, 만약에 내가 생각하기에 내가 지금 있는 반이 너무 어렵다 하면 하향 조정해서 내려가는 거는 언제든지 가능했던 걸로 기억해요. 아무래도 사교육이다 보니까 좀 선생님이랑 내가 너무 안 맞는다거나 시간대를 조정하고 싶다거나 그러면 그런 것들도 좀 유하게 가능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시간대 같은 경우에는 오전반, 오후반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1시간 반씩 2교시 하고 중간에 15분 수업 쉬는 시간 이렇게 있어서 학원에 있는 시간은 하루에 총 3시간 15분이에요. 그래서 오전반으로 가시면 9시부터 12시 15분, 그리고 오후반으로 가시면 2시부터 5시 15분 이렇게 있는데, 아일랜드의 학생 비자를 받으시면 또 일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시간표도 내가 어떤 일을 같이 병행하고 싶은지에 따라서 시간의 선택이 있으니까 그런 게 굉장히 좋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이제 일주일에 5번 평일에 가시면 되고, 학원 수업에 관련해서는 그렇게 막 특별하거나 그러지는 전혀 않았던 것 같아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문법을 배우는 지식 습득의 목적으로는 한국에서 하시는 게 훨씬 <laughs> 나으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하시면 이제 일상생활에서 영어를 사용할 수 있고, 학원에서 배울 때도 영어 문법을 배울 때 그 배우는 수업 자체도 영어로 있다는 거랑 바로바로 배운 문장을 한국어를 못하는 외국 상대와 함께 이제 연습을 해볼 수 있다는 그런 것들이 장점이지, 지식 습득에 있어서의 연수 교육 서비스는 딱히 특별한 점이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주의하셔야 할 점이 아일랜드 학생 비자의 조건 중에 하나가 출석률 70% 이상이 있어요. 그래서 어학연수뿐만 아니라 학사도 마찬가지인데 70%가 넘어가지 못하면 이제 학생 비자가 박탈되고 또 추방을 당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 같은 non-EU 국가, 즉 한국인들은 이제 출석률이 조금 중요합니다. 그래서 70%가 되지 못하면 어학연수 기관이라던가 대학교가 이민국에 보고를 하도록 의무가 있기 때문에 바로 이제 학교에서 퇴학을 당할 수 있고, 학원이나 그런 기관들이 좀 유해서 이제 취소가 되지 않는 경우에도 나중에 비자 재연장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출석률은 꼭 챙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일랜드 어학연수 비자는 6개월간의 어학연수 그리고 2개월간의 홀리데이를 포함해서 총 8개월 동안 머물 수 있는 비자가 나오고, 이 비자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90일간의 무비자 기간 동안에 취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신용카드 크기의 비자 카드를 주는데, 그거를 나중에 아일랜드에 계시다가 다른 나라로 여행을 가셨다 돌아오실 때, 그럴 때 이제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그 비자 카드도 이제 소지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또 그 아일랜드 8개월간의 어학연수 비자는 1인당 총 3번까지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8개월 동안 어학연수를 했을 때 내 영어 실력이 향상이 되었나라는 실감이 전혀 안 났기 때문에 저도 이제 2번의 어학연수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한 번의 어학연수가 충분하지 않았다고 생각하실 경우에는 그 비자 연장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거를 총 3번까지 받으실 수 있는 거고, 3번의 어학연수가 끝나시면 이제 일을 하셔서 취업을 하신다거나, 파트너를 만나서 이제 파트너 비자를 받으신다거나, 아니면 또 다른 학사나 석사를 받으신다거나 이런 식으로 다른 쪽의 비자를 취득을 하셔야 해요. 그리고 처음에 비자 받으실 때 그 계좌 증명이라고 해서 내가 어학연수하는 동안에 이제 내 생활을 할 수 있다라는 걸 증명을 해야 하는데, 그게 이제 비자 증명 서류, 요구되는 서류 중에 하나예요. 총 3,000유로를 증명을 하셔야 되는데, 그냥 내가 한국에서 주로 이용하는 은행에 가셔서 내 계좌 잔고를 영문으로 유로 환율해서 이제 어느 정도의 유로가 있는지 그거를 이제 영문으로 증명서를 뽑아 오시면 되고, 원래는 그게 이민국에서 내 비자를 받는 비자 인터뷰 시점에서 한 달보다 더 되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기는 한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더블린에서 비자를 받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한 달이 지나도 조금 유하게 봐주셨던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불안하시거나 하시면 이제 내 전액을 전체 이제 유로로 환전을 해서 유럽 계좌로 받아오시거나, 그럴 경우에는 레볼루트라고 유럽에서 쓰이는 온라인 은행 어플이 있는데 그 은행 계좌를 개설해서 모두 유로로 전환을 해오시거나, 아니면 한국에서 쓰시는 그 계좌 어플 같은 거 받아오셔서 인터뷰 동안에 증명서는 한 달이 지나긴 했지만 아직도 내 계좌에는 이 정도의 원화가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시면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기는 해요. 아일랜드에서 그 첫 번째 비자를 다 끝내고 두 번째로 연장을 하실 때는 학원비가 많이 싸집니다. 그래서 조금 더 저렴한 비용으로 어학연수 연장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연수가 다 끝나면 마지막에 시험을 보셔야 돼요. 그래서 총 3가지 시험 중에 골라서 보시면 되는데, 아일랜드 어학연수 기관에서 이제 만들어 놓은 자체 시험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IELTS, 세 번째는 케임브리지가 있는데, IELTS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서 나중에 학사 진학이나 석사 진학 혹은 이제 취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IELTS는 2년 정도 유효하고 그 이후에는 이제 만료가 되니 그런 기간도 잘 계산하시면 좋을 것 같고, 캠브리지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그렇게 실용성이 있다라고 말하기보다는 이제 평생 가는 영어 시험이기 때문에 내가 뭐 한국에 돌아가서 영어 시험을 증명해야 한다거나 아니면 이쪽에서도 이제 평생 동안 취업할 때 이런 정도의 내가 영어 실력이다라는 거를 만약에 하고 싶으시다면 그런 쪽으로는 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제가 다녔던 학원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중저가 정도의 학원이었어서 정착을 할 때 굉장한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입국 다음 날 바로 비자 예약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학사에 진학을 하고 싶었는데 아일랜드를 추천을 하고, 단점이라고 하면 300만 원 중반대의 초기 비용, 뭐 월세라던가 취업의 난이도가